안녕하세요. 메가스터디 학원에서 공부하고 서울대학교 사범대학 사회교육과에 합격한 김수경입니다. 학원을 선택할 때 조용한 면학 분위기, 철저한 생활관리, 믿고 따라갈 수 있는 커리큘럼이 큰 메리트가 되었습니다. 철저한 전자기기 관리와 면학 분위기 지도를 위해 힘써주시는 여러 선생님들 덕분에 오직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정해진 등하원 시간에 맞춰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담임 선생님께서 세심하게 지도해 주셔서 수능 시간에 최적화된 생활 패턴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공부를 시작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은 어떻게 학습 계획을 세워야 목표하는 성적을 받을 수 있을지 정확히 아는 것입니다. 이러한 부분에서 제가 따로 고민할 필요 없이 메가스터디 학원에서 제시하는 방향을 따라가기만 하면 되었기에 수험 생활을 훨씬 수월하게 보낼 수 있었습니다. 우수한 강사진이 대입 성공에 가장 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항상 몰라도 괜찮으니 부끄러워하지 말라며 질문을 독려해 주셨고, 저의 수준에 대한 명확한 분석과 막히는 부분에 대한 구체적인 해결책을 제시해 주셔서 학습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수능이 다가올수록 체력적으로 지치는 것은 학생뿐만 아니라 선생님들도 마찬가지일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분도 빠짐없이 끝까지 학생을 세심하게 신경 써주신다고 느꼈습니다. 수업 시간에 개념 공부를 최대한 끝내도록 집중하는 것이 중요했다고 생각합니다. 수능에 나오는 모든 개념을 상대적으로 단기간에 소화해야 되기 때문에 선생님께서 중요한 개념만을 압축해서 제시해 주신다고 느꼈습니다. 그만큼 수업 시간에 하나라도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이렇게 수업 시간에 개념을 확실히 익히고 자습을 통한 복습과 반복을 병행한다면 좋은 시너지를 낼 수 있을 것입니다. 사회탐구를 처음 공부하면서 다른 학생들보다 시작이 뒤처진다고 느꼈지만 이러한 학습법이 성적 향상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팔월쯤 성적이 오르지 않는 정체기에 멘탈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힘들었습니다. 그동안 달려온 시간이 적지 않았기에 도중에 멈춰버린 성적이 저의 한계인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럴수록 공부량을 더 늘려서 다른 생각을 하지 않도록 하려 했습니다. 실전 모의고사의 횟수를 늘리고 약점을 반복적으로 복습하며 집중했습니다. 또 평소 가까이 지내던 강사 선생님께 찾아가 힘든 점을 털어놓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불안감을 극복하고 결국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주간 완전학습 플래너는 수험생활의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평소 자기 통제력이 부족하다고 느꼈기 때문에 저만의 공부 습관을 만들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자투리 시간도 기록하며 시간 낭비를 줄이려고 했고, 틈틈이 태도에 대한 피드백을 통해 생활 습관이 무너지지 않도록 조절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과목별로 공부 시간을 기록하여 한눈에 볼 수 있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실력이 부족한 과목에 더 많은 시간을 분배해 학습 계획을 세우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매달 학원에서 시행하는 모의고사는 실전 감각을 놓치지 않도록 도와주었습니다. 개강 초에는 시험을 보다가 부담감을 이기지 못하고 도중에 포기하거나 자버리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그러나 모의고사를 꾸준히 보면서 훈련을 통해 이를 극복할 수 있었고, 당황했을 때 나만의 대처법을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입시 전문 담임 선생님께 상담을 요청하면 언제든지 불안과 고민에 대한 경험과 조언을 들을 수 있어 공부를 지속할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메가 스마트 리포트를 통해 실력을 확인하고 성적 상담을 받으면서 미처 알지 못했던 약점을 발견하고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공부뿐만 아니라 여러 요소들로 인해 멘탈이 흔들릴 때면 사소한 부분이라도 관심을 기울여 주시고 필요한 자료들을 챙겨주셔서 오로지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한번 시작했으면 끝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과정에서 얻을 수 있는 것들이 정말 많고 그동안의 노력은 어떤 방식으로든 나에게 돌아온다고 느꼈기 때문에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제가 이렇게 재수 생활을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은 메가스터디 학원의 좋은 선생님들과 가족들의 지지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결과보다도 값진 경험을 얻게 되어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